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잘 오셨습니다. 어, 저는 요리를 할 줄 모릅니다. <laughs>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요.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 정도는 할 줄 압니다. 그랬던 제가 이십 대 중반쯤 되어서 무슨 기특한 생각인지 저희 어머니의 생일을 맞아서 그래 나도 요리를 한번 <laughs> 배워보자 라고 하며 미역국을 끓이는 공부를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미역국을 끓이는 방법을 검색을 하고 미역을 사서 물에 불려놓고 냄비에 들기름 넣고 고기를 쫙 하고 <laughs> 지글지글 볶다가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은 불린 미역도 같이 넣어서 볶아주고, 그리고 이제 미역이 어느 정도 시들시들해지면은 이제 어 다진 마늘 넣고 물 붓고 간장이랑 소금으로 간을 해서 그렇게 미역국을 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 좀 요리를 할 줄 아는 것처럼 <laughs> 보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요리를 했는데 저희 가족은 네 명인데 제가 십 인분을 했더랍니다. <laughs> 미역이 너무 많았던 거죠. 어, 그때 어, 요리가 참 재밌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문득 묵상하는 중에 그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요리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가 언 한 십삼 년, 십사 년 전인데 전 지금도 여전히 계란 후라이, 어, 라면, 김치찌개, 미역국을 할 줄 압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음식을 할 줄 아는데 시간이 지나도 요리하는 걸 배우질 않으니까 늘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때보다 더 못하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어쩌면 우리의 신앙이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정말 열심히 배웠는데 예수님을 따르고자 부단히 노력하며 애썼는데 어느 순간 배우는 것을 그만두고 이만하면 됐지라고 그저 살아가고 있지만은 않은지, 내가 그때는 그랬었지 하며 내가 십 년 전에는 참 열심히 했었지, 그때는 참 열심히 배우고 은혜도 많이 받았었지 라고 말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신앙인 연수가 아무리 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노력을 그만두고 더 거룩해지고자 하는 열정을 내려놓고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만 한다면, 배우는 것을 그만둔다면 우리는 옛날 모습 그대로일지도 모릅니다. 아니, 오히려 옛날만도 못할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 신앙생활이란 일회, 일회성을 갖는, 단 한 번의 일회성을 갖는 어떤 특별한 사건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로 신앙생활이란 지속적으로 그리고 의지적으로 나아가야 하고 배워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우고 확실한 일에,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고 예, 이야기합니다. 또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은 예수님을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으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십 년 전, 이십 년 전 그때 참 열심히 했었지. 나 청년 때 참 재미있었지. 나 그때 정말 뜨겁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었지라며 과거를 회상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은 그때 받은 은혜가 참 귀했는데, 과거가 참 좋았는데, 옛날이 참 좋았는데라며 뒤돌아보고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를 가르치시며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를 지며 날마다 십자가를 지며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올, 올바른 신앙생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삶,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을 배우며 주님의 가르치심 앞에 하나님을 배우며 그분의 발자취를 연습하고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 온전한 신앙생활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배우며 살아가야 할까요? 배워야 할 것들이 참 많죠. 기도도 배워야 되고 말씀도 배워야 되고 예배도 배워야 되고 배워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저는 그 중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랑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배워야 할 수많은 것, 수많은 것들 중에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을 배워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여러분, 요한일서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로 서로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귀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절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라고 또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라는 말씀이 요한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배워야 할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우리의 힘을 다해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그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요. 유초등부 사역자로 첫 사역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겐 열, 그 열정과 야망이 있었습니다. 내가 섬기는 유초등부가 당시 사십여 명 정도가 삼사십 명 정도가, 정도가 모였는데 올해 내로 백 명 이상으로 만들어 보이겠다라는 야망을 품었었죠. 그래서 정말 부단히도 애쓰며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사역을 하는데 눈에 가시같이 제 마음을 콕콕 찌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같이 사역하는 교사 선생님들이었습니다. 아니, 올해 안에 백 명을 만들려면 아니 좀 열심히 좀 같이 동역을 해야 되는데 틈만 나면 아유, 전도사님 저 몸이 아파서 오늘 못 나갈 것 같아요. 공과 좀 대신해 주세요 라고 연락이 오고, 우리 학교 앞 전도 나갑시다 라고 하면은 전도 나가자는데 왜 카페에 들어가 있습니까? 카페에 들어가서 서로 수다 떨며 이야기만 나누고 있고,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합시다 라고 이렇게 통성으로 뜨겁게 기도하면 아니 왜 기도 소리가 안 들리지 하고 이렇게, 여러분 그러, 그래 보신 적 있죠? 기도하다가 한쪽 눈만 살짝 떠서 다른 사람들 뭐 하나 보니까 아니 꾸벅꾸벅 조는 겁니다. <laughs> 얼마나 속이 터집니까? 부흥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지금 삼사십 명 모이는 아이들이 육십 이렇게 두 배, 세 배 부흥해서 백 명 넘게 부흥해야 되는데 같이 열심히 노력해도 어 지금 모자란데 꾸벅꾸벅 졸고 있으니 그 젊은 이십 대의 전도사가 속에서 열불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하루는 어, 이 선생님들을 놓고 탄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니 선생님들 좀 하나님 뜨거운 성령의 불 받아서 같이 부흥의 동역자 좀 되게 해주십시오. 저기 학교 앞에 나가면 아이들이 얼마나 널려 있는데 지금 전도할 곳이, 복음을 전해야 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닌데 아유 이렇게 열심히 한 동역자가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며 제 마음에 비만, 비난과 탓하는 기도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떤 말씀 구절이 한 구절 떠오르게 하시는 겁니다. 그 구절이 떠오르게 하시는데 그 구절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그 말씀이 문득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저도 모르게 제 얼굴이 빨개지며 부끄러운 겁니다. 사람 수는 늘리고 싶어하며 사람의 수가 늘어나서 내 이름은 알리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그 당시 그 당시 김성민 전도사라고 얘기하면 아, 그 어린이 사역 참 잘하는 전도사라며 이렇게 손가락질 이렇게 최고다라는 그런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은 이렇게 가득 차 있으면서 사랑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열매 맺어야지, 부흥해야지, 성공해야지라는 생각은 머릿속에 가득 차 있으면서 사랑이 중요한지는 미처 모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야, 너 정말 최고다 하며 하나님의 쌍따봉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면서 그 쌍따봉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언가 멋진 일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이 세상을 살며 큰 업적을 이뤄야 한다 생각합니다. 공동체가 부흥돼야 부흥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생각하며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내가 하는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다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갈라디아서를 보면 성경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가 기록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며 너희 안에 성령의 열매가 있구나, 정말 대단하다라고 따봉을 날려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무엇인지 갈라디아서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보면 어디에도 우리에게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는 부흥하는 것입니다. 형통케 되는 것입니다. 돈 많이 버는 것입니다. 가방끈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멋진 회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어느 한 구절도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성공해야 한다. 부흥해야 한다. 열매를 맺어야 된다. 성과를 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것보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사랑이 있느냐? 너희 안에 진정 나를 사랑하는 사랑이 있느냐? 내 이웃을, 내 옆에 타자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열매 맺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며 보시기 좋았다 말씀하시고 기뻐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사랑을 배우는 삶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치셨습니다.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무엇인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썩 괜찮은 사람이어서, 내가 너희들을 보니 썩 선하고 착하다, 너희들을 보니 썩 괜찮은 아이들이구나, 너희들이 지혜롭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썩 보기 좋구나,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를 지겠다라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그때에 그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모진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내가 사랑하는 너희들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겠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사랑하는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결단코 너희를 포기하지 않겠다. 내가 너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고초를 당하는 한이 있어도 너희를 살리고 말겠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유일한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성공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승승장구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큰 일을 이루어 보겠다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는 삶을 살고 살려 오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십니까? 부와 명예, 성공과 한탕을 위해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사랑을 위해 살아가십니까? 사랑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값지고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드렸던, 소개해드렸던 시가 있습니다. 독립운동가이자 시인인 윤동주 시인의 십자가란 시입니다. 저는 이 시가 참 좋습니다. 제가 이 시를 여러분 앞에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의 고난이 괴로웠지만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척이나 힘이 들고 괴로웠지만 우리를 사랑함으로 우리를 사랑함으로 행복했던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인생의 길이 고단하고 힘이 들지만 자녀를 키우는 일은 또 왜 이렇게 고단하고 힘이 드는지, 삶을 살아가는 일은 얼마나 애쓰고 눈물 나는지, 살아가는 삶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고단하고 힘이 들지만 사랑함으로 사랑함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배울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목회자로 사역을 하기 전 청년이었던 시절에 청년부 임원을 맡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막 스무 살이 됐는데 신학대학교를 다닌다는 이유로 청년부 임원을 시켜놨습니다. 그때 저랑 나이, 차, 나이 차이가 열 살도 넘게 나는 청년부 회장 그 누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사람이 저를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저를 괴롭히는지, 어우, 그 사람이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겁니다. 말 한마디 예쁘게 하지 않고 무슨 일만 했다 하면 이렇게 가자미 눈을 뜬다고 하죠. 옆으로 저를 째릿하고 째려보며, 아니 일을 왜 이런 식으로 하냐고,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하냐고 저를 뭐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만 하면 그건 이래서 안 돼. 그럼, 그럼 저렇게 하죠 하면 그건 저래서 안 된다 합니다. 저보고 어쩌라는 건지 그때 속을 얼마나 태우며, 그때 당시 스무 살 인생 처음으로 내 저 사람 안 보려고 교회 옮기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하게 됐으니 얼마나 제가 그 사람이 미웠겠습니까? 정말 그 사람이 너무나도 미워지는 겁니다. 그러던 중 한 예배 시간에 한 목사님이 나와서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제 마음에 쏙 들어와 제 가슴에 푹 찌르는데 얼마나 마음이 괴로운지 모르겠는 겁니다. 정말 가만히 못 있을 정도로 그 마음이 저를 콕 찔러서 가만히 못 있을 정도로 괴롭고 힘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 마음에 욕심과 증오가 있습니다. 원망이 있습니다. 제가 저 사람을 미워합니다. 싫어합니다. 증오합니다. 저 사람이 얼마나 미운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 잘난 것 하나 없으면서, 저도 잘난 것 하나 없으면서 다른 이를 판단하고 미워하기 즐거워하면서 다른 사람 험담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미워하며 제 마음속 깊은 곳에는 말하진 않았지만 내가 저 사람보단 낫지 뭐 하는 교만함까지 숨어 있었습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얼마나 눈물이 흘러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안에 교만함과 죄가 깨달아지는데 그때 그 죄를 자백하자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시는데 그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제 삶에 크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은혜를 경험하게 되자 그 사람이 밉지가 않더랍니다. 그 사람이 사랑해지더랍니다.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데, 제 속 썩이고 제 마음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 저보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저보다 잘 되는 은혜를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나오더랍니다. 저희가 얼마나 힘이 들까? 저희의 삶이 얼마나 괴로웠을까 하는 눈물이 흘러나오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배워야 하겠습니까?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우린 비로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은 성령의 열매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의 열매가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셔야 합니다. 살아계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 안에 사랑을 가르치실 때 우린 사랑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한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러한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능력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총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삶의 문제가 있을 때, 질병을, 질병을 겪게 될 때, 하나님 내 삶의 문제를, 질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사랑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되 힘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내 옆에 있는 타자를 온전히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남편과 자녀, 아내, 그리고 자녀를 밉다 말하지 않게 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긍휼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만 하지 말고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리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얼마나 우리의 속을 썩입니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청개구리를 삶아 먹은 것처럼 제 말만 무조건 반대로만 하지 않습니까? 자녀의 삶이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도, 내 뜻과 다르다고 해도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수고했다.
애 많이 썼다. 힘들지? 고생이 많다. 사랑한다. 라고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랜 시간 힘겨운 삶을 견뎌내, 견뎌내고 참아낸 내 삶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해 주십시오. 고생 많았다. 힘들었지. 애 많이 썼다. 잘해왔다. 사랑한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어야만겠습니다. 하마다 게이코가 쓴 평화란 어떤 걸까? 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어린이 그림책인데요. 이 책은 이 땅에 사는 어린이들에게 예, 너는 평화가 어떤 거라고 생각해? 라고 물어보고 그 어린이들의 답변을 어, 그림책으로 만들었다 합니다. 책은 첫 시작에 어, 평화란 무엇일까라는 질문에 평화란 전쟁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평화란 폭탄 따위가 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평화란 집과 마을이 파괴되지 않는 것이에요 라고 시작하며 그 이어서 계속해서 평화란 배고프면 밥을 먹을 수 있고 친구들과 공부할 수도 있고 사람들 앞에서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것이 평화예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책의 가장 마지막 저자는 평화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변을 하며 책을 끝맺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에 저자는 말합니다. 평화란 네가 태어나길 정말 잘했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너와 내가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네가 없지 않고 있어 참 다행이다. 네가 태어나기 참 잘했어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런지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로 시작되어 이 년이 넘게 지속됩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도 그렇고 세계는 증오에 휩싸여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차가운 총칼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뜨거운 피를 가진 인간의 목숨을 해합니다. 총칼이 없다 뿐이지 이 땅은 증오가 만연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손가락질하며 네 탓이네, 내가 더 낫네라며 외치는 세상입니다.
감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두 손 모아 간절히 빌고 또 빕니다. 전쟁이 그치길 바랍니다. 증오가 멈추길 바랍니다. 서로를 향한 총칼을 내려놓고 서로가 서로를 향해 네가 있어 참 다행이다라고 말해줄 수 있다면, 서로가 서로를 향해 너와 내가 친구가 될 수 있어 다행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런지요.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성령의 열매가 아니런지요. 가족이 서로를 증오하는 것을 멈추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증오하고 미워하는 것이 그치며 부모가 자녀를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그치고 네가 있어 참 다행이다, 네가 있어 참 다행이다라고 말해줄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아니런지요. 사랑을 배우시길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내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바라기는 우리의 모임 가운데 그 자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충만히 임하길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